보고 있어요. 알았죠? 각자 여러분들은 이스라엘에서 온 사람이 대부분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온 사람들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할 때마다 시간이 많이 가. 에너지 줄 때. 근데 다른 사람들 왜 빨리빨리 해버리지 않냐고. 그런데 안 그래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야. 여기 와 있는 여러분들이 알았죠? 어, 그 대신 이리 나와. 저, 저, 저. 이리 나와. 어, 이상수. 천사 테스트 하나. 여러분들도 해봐야 돼. 어. 천사님. 최선호 진희님이 레벨이 무한대 뭡니까? 무한대 뭡니까? 알겠죠? 저 의장님이 무, 무극대도 의장님이 레벨이 무한대 뭡니까? 맞아, 안 맞아요? 이미 무한대가 되는 사람들이 다섯 명이 여기 와 있어. 알겠죠? 그럼 이 사람들은 백궁에 올라가면 어떻게 돼? 내 최 가까이 있는. 지금 그 사람들이 지금 정해져 있어요. 저 사람들은 지금 레벨을 측정할 필요가 없어. 레벨이, 그리고 남상식 씨가 대구에 있는 분이죠. 자, 보세요. 남상식 대천사님이 레벨이 무한대 뭡니까? 맞죠? 그러니까 다섯 명의 무한대 무가 나와 있어, 지금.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다 안 알려주고 있는데 실제 그렇게 있어. 알겠죠? 어, 그러니까 여기는 엄연히 서열이 있어요. 그걸 인정해야 돼. 알았죠? 뭐 그냥 아무나 붙잡고 그냥 모함을 하면 큰일 나. 그 사람은 내 저, 저 의장님을 모함한 사람도 있어요. 그럼 되나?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일반인을 모함한 거하고 제가 완전히 달라. 뭐 완전히 하늘과 땅이야. 무슨 이해가죠? 어, 저 채를 모함, 어, 꿈도 못 꿔. 전 성당에 가면 저 사람이 붙어 있어. 전 세계 성당에 저 사람 동상이 붙어 있어요. <laughs> 아, 그래 안 그래요? 이거 어떤 데입니까? 어제 우리 신부님도 여기 왔다 갔죠? 어제도 어떤 신부님이 왔다 갔는데 성당마다 가면 저 사람 동상이 있어요. <laughs> 그런 사람을 여러분들은 못 알아보는 거야. 뭐 이상한 눈으로 보는 거야. 맞잖아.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엄청난 복을 가진 사람들이 여기 다 모여 있어. 음. 그래서 어? 들어가. 여기는 눈치가 빨라서 딱 들어간다고 그러잖아.
그래요. 우리 오늘은 시간이 없고 노래 잘 할 거죠? 예, 지금은 이제 해가 났으니까 뭐 우산은 별로 필요 없겠죠?